주식회사 운영이라는 곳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예. 저희 운영은 사십여 년 된 회사로서 이제 전력, 전자, 산업, 전기에 쓰는 모든 기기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제품은 우리 일반 플랜트, 또 자동화 기기, 또 태양광, 이에스에스 이런 데 사용되는 널리 쓰는 모든 분들이 전기에 사용되는 그런 제품 기기가 되겠습니다.
오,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갖고 계시고 이제 최근에 트렌드까지 같이 커버를 하시는 회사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옆에 보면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좀 소개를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예. 아, 예.
네.
우리가 이제 전기 산업에 보면은 누전으로 인해서 화재가 많이 발생되죠.
그렇죠.
그래서 누전 경보를 해서 미연에 누전을 알려주는 누전 경보기, 이런 거는 이제 그 current transformer라고 그래가지고 씨티, 요건 이제 전기 산업의 일부 부품들로 다 사용되는 겁니다.
음, 음, 네.
피티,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 그 비가 많이 와서 낙뢰를 많이 치게 돼요. 그래서 낙뢰를 어, 보호해가지고 우리 산업이나 어, 가정 이런 데를 보호할 수 있는 어, 서지 보호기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산업의 문제가 되는 것이 우리가 노이즈가 소리의 노이즈도 있지만은 전기적인 잡음 노이즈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노이즈를 필터링을 해야 산업기기가 오동작이나 이런 걸 하지 않거든요.
아,
그런 데서는 이제 뭐 micro surge filter라든지 고조파, 고주파를 보호하는 이제 노, 어, 노이즈 필터, 어, 이런 아까 말씀드린 이제 서지 낙뢰 보호기 이런 것들이 이제 군을 이루고서는 저희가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네. 이런 제품들이 아까 말씀하셨을 때 변압기에 들어가는 제품인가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배, 수배전반이라고 그래가지고 배전반이죠.
네. 아, 배전반에 들어가는 제품들.
근데 이제 한국전력이든 이제 일반 플랜트 이런 뭐 빌딩 이런 데 들어간 전기 안에 쓰는 그런 부품 기기가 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옆에 굉장히 큰 것도 있는데요.
예, 아, 요거요. 요거는 이제 국내, 우리가 이제 국내 산업이라고 그러면은 전기가 이만 이천구백 볼트로 한국전력으로부터 이제 시작이 돼서 우리 가정 이백이십 볼트까지 들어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요거는 이제 해외 수출하는 건데 삼만 육천 볼트짜리입니다. 삼십육 킬로볼트 해외 이제 수출을 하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제품을, 아, 생산하고 있는 겁니다.
아, 아. 혹시 이미 해외에 수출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면 되나요?
예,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단독 수출이 아니고 이제 기기를 생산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뭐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업체들의 이제 기기를 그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
아,
거기에 저희가 이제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 아,
예, 이제 동남아시아, 이제 베트남, 중국, 뭐 인도네시아 이런 쪽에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전력 계통이 전압이 한국하고 좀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삼만 육천 볼트라는 기기를 만들어서 이제 거기에 들어가서 장착을 시키는 겁니다.
아. 한참 요새 떠오르는 아세안 쪽에 공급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옆쪽에도 보면 간단하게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간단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저압 기기 부품이라고 보고요.
네.
요게, 요거는 이제 고압. 아까 말씀드린 우리 이제 한국전력으로부터 이제 우리 전기를 이 빌딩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만 볼트를 받아서 이백이십까지 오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 기-, 데서는 이제 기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엠오에프라고 그래가지고 한전에서 이제 전력을 계산을 해서 이제 돈을 하게 되죠.
음. 네.
거기서 이제 전력 메타 계량기에 사용되는 그런 엠오에프라는 그런, 어, 기기가 되겠습니다.
어, 옆에도 굉장히 제품이 많은데 이제 운영의, 운영의 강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죠. 저희가 이제, 이제 이 전기를 하면 이제 모든 분들이 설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압부터 이렇게 고압까지 다 생산을 하기 때문에 설계자가 한, 한 업체를 가지고 저희 제품을 어, 머리에서 발끝까지 쭉 설계를 해서 쉬-, 손쉽게 이렇게 구입을 할 수가 있죠.
음, 음, 원스톱으로.
편리하죠. 예, 예.
자, 알겠습니다.
원스톱으로.
제, 여러분들, 설계자 여러분들 운영을 통해 만나보시고 운영을 통해서 원스톱으로 모든 제품들을 한 곳에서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운영을 만나봤고요. 자, 여기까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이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